오늘은 골프 버디들하고 가싼 쿤탄에 가서 공을 칠 거예요. 그래서 이거 바우처를 사용할 건데 전부 캐디를, 가-, 캐디랑 같이 동반하려고요. 저 같은 경우는 작년 십일월에 간 홀은 한 번도 안 가서 각 홀 상황이 어떤지 기억도 안 나고, 예, 그래서 오늘은 예, 캐디 동반해서 같이 라운딩 할 예정이에요. 오, 우와, 아, 싸디카!
สวัสดีครับ เดี๋ยวขออนุญาตเช็คอุณหภูมิร่างกาย นะครับ
아, 지금 체크하고 있어요.
สามสิบ ห้า นะครับสามสิบห้านะฮะ สามสิบหกจุดสี่
체온. 오케이, 카, 거품카.
A moment please.
음. 이, 이거를, 이걸 하니까 주네요.
Would you raise your hand?
네, 오늘은 가싼 쿤탄으로 왔습니다. 지금 이제 골프백들 다 내리고 있어요. 음. 음, 가싼 쿤탄. 음, 와, 여기 pro shop은 쬐끔해요. 음, 있고요. 아주 아담한 사이즈네요. 라커룸은 지하에 있어요. 아, 지하라고 하기도 그런 게 여기는 지금 그린피 pro shop이 이 층에 있으니까, 네, 여기는 남성 라커룸, 그리고 여성 라커룸. 제가 십일월에 올린 쿤탄 영상 보시면 예, 거기 나와 있으니까 참고하세요. 음, 예, 쿤탄 계열은 샤워 가능해요. 브이아이피? <laughs> Welcome. Welcome to 가싼 쿤탄. 예, 타월은 여기서 이거 타월 하나 미리 챙겨야겠습니다. 오늘, 오늘 드디어 새 장갑을 사용합니다. 매번 제 장갑이 막 해지고 뜯어져 가지고 <laughs> 뭐라고 하시던데 음, 오늘은 새 장갑 쓸게요. 아, 제발 잘 쳐다오. 뷰티풀. 이야, 어, 너무 아름답지 않아요? 아, 여기가 조금만 시내랑 가까이만 있다면 진짜 저는 여기 자주 오고 싶어요. 아, 이쁩니다. 네, 여기 이렇게 매점 있고요. 우리가 운전해야 되나 봅니다, 제가. 오늘도 재밌게 쳐보겠습니다. 여기가 가싼 쿤탄 First hole, hole number one, 파 포, 사백삼, 삼백구십육 나오네요. <gasps> 우와, 오늘 날씨 너무 좋다. 저기는 리조트 클럽하우스 오른쪽에 보이시죠? 이쁘죠? 네, 가싼 쿤탄 이 번 홀 파쓰리인데요. 와, 이거 뭐 아일랜드 홀이죠, 이거는. 드라이버가 가능할까? 오! 버디 홀, 버디 홀. 여러분, 제가 여기서 버디를 했습니다. 파쓰리. 제가 개인적으로 좋아하는 홀 넘버 포. 예, 화이트 브리지. 근데 저기 지금 공사 중인가 봐요. 아, 저게 막고 있네.
구 번 홀, 예, 파사. 이제 전반전 끝나갑니다. 예, 영상 일부러 안 찍고 있어요. 아, 영상을 찍는 거랑 안 찍는 거랑 너무 달라서. 이제 후반 십 번 홀 다리를 건넙니다. 여기는 이렇게 나무다리 건너는 거 멋지지 않아요? 이렇게. 네, 십 번 홀 한번 영상 찍어봤습니다. 잘 쳤네요. 여기는 십일 번 홀이에요. 제가 지난 십일월에 올렸던 쿤탄 영상에서도 나왔는데 뭐 벙커가 저렇게 다섯 개가 뒤로 꼭 저는 개 발자국 같아요, 꼭. <laughs> 이렇게 보여드릴까?
Super, Gianna.
음, 짧은 거리를 드라이버로 올렸다고 좋아하는 저도 참 웃기죠. <laughs> 저쪽 하늘은 맑은데 지금 비가 내리고 있어요. 비가. 보세요. 어, 비 엄청난데? Oh my God. 큰일 났네. 아, 그래서 우기가 조금 이렇기는 한데, 음, 남았거든요. 네 홀 남았는데 비 엄청 많이 올 것 같네요. 에이, 이런 어쩌죠? 그냥 여기서 그만하고 철수를 해야 하나? 음, 지나갈 때까지 기다려야 될까요? 어, 모르겠네요. 네, 비가 조금 잦아들기는 했는데 그래도 계속 내리고 있어요. 아휴. 이제 마지막 홀 십팔 번 홀로 가고 있어요. 나무다리. 어, 빗방울이 조금씩 내리고 있네요, 아직도. 하지만 마지막 홀이니까 한번 티샷 찍어볼게요.
어, Beautiful.
ขวาบังเกอร์ เอ็มบังเกอร์ ลักกี้ ลักกี้ ลักกี้โอ้
네, 십팔 홀 잘 마쳤습니다. 다시 또 해가 나네요. 아유, 중간에 비가 와서 좀 그랬지만 오늘도 재밌게 잘 쳤습니다. 엄청 내리고 있습니다. 그래도 잘 끝났네요. 비 엄청 내리기 전에.
ว่า ถุงเบอร์เอียถุงเบอร์มันนี่อ่ะ
오. 여기는 식당에서 보는 view예요. 여기서 식사하고 가기로 했습니다.
Yeah, yeah, you can see now. You can see now.
국수하고 fresh 커피 있어서 fresh 커피 시켰어요. <laughs> That's nice. Looks good. <laughs> 제가 시킨 국수. 여기는 가싼 쿤탄이었습니다. 네, 오늘도 시청해주셔서 감사하고요. 다음 영상 때 뵙겠습니다.